네, 이번 주 국내 증시는 2600선을 회복한 이후에 이제 숨고르기 분위기를 보여줬죠. 지난 4월만 하더라도 사실 관세 이슈로 충격이 상당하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 회복이라면 어떻게 해석이 가능할지 김진 대표님, 뭐 의미 있는 반등은 보여줬다라고 봐도 될까요?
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는데요.
네.
지난 방송에서도 올해 4월 9일이 올해 최저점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4월에 이어서 5월에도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해 드렸고요. 외국인 수급을 기다리지 말고 다소 공격적으로라도 움직여도 괜찮다고 말씀까지 드렸었는데요. 마침 지난주 후반에 미영 무역 합의에 이어서요. 또 미국과 중국이 90일간 상호 관세율을 115%씩 인하하기로 또 합의를 하면서 미국 시장이 다시 강세장에 접어들었고요. 연이어서 사우디와의 경제 동반자 협정 그리고 카타르와의 안보 무역 협정 등 호재가 이어지면서 국내 증시도 급반등을 해주면서 모처럼 그 투자자분들 계좌가 두툼해지는 데 도움이 되드린 것 같아서 일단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어제 오늘 시장이 그동안 이제 급반등에 따른 숨고르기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다음 주에도요, 조정 후에 재상승이라는 이런 상승 의견은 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관세 충격이 컸기 때문이죠. 이게 따지고 보면 그래도 올 초 대비 한 10% 가까이 오른 겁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좀 반등은 좀 나와준 그런 상황인데 이동우 대표님은 어떠세요? 그래도 위쪽 더 열어놔도 괜찮을까요?
뭐 중장기적으로는 위쪽이 맞습니다만 단기적으로는 반등 모멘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확실히 조금 거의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당장에 이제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도 한두 달 동안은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
네.
뭐 결국 이제 새로운 호재나 뭐 주도 업종을 뭐 찾는 과정이라고 좀 다시 그런 부분들이 예상이 되고, 뭐 당연히 이제 박스권 등락이 예상이 되면서 주도 대형주는 부재하고 그리고 종목별 장세가 예고된 바 있는데요. 이미 ADR 수치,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의 종목 수를 보면 최근 이제 4월 후반부부터 해서 ADR 수치가 가장 최고치에 접근을 했다가 최근 들어서는 ADR 수치가 급격하게 낮아지는 수치를 좀 보였는데 그 얘기는 전체적인 반등 속에서 이제는 일부의 업종만 상승을 하고 나머지 업종은 이제 하락을 하거나 조정을 좀 보이는 그런 형태를 좀 보였고요.
네.
기술적으로도 이제 코스피는 이제 올해 고점 부근인 2650에서 2680을 돌파할 주도 업종과 호재가 좀 필요하고, 코스닥도 2월, 3월 고점이 있는 740포인트에서 780포인트 돌파를 위해서는 확실한 주도주가 좀 필요한데 현재로서는 그 부분이 좀 부족하고 국내는 이제 조기 대선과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뭐 빠른 상승보다는 이제 종목별 장세를 염두에 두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자리에서 이제 이 저항을 어느 정도 돌파해낸다면 이전의 그 수준을 좀 넘어서는 게 될 수도 있잖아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그 가능성을 궁금해하십니다. 김영구 대표님의 답변은 또 어떤 쪽일까요?
단언컨대 힘듭니다.
힘들까요?
일단 제가 준비한 차트를 한번 보시죠.
아, 네네.
이 지수가 지금까지 폭락을 했다가 급등한 되돌림 현상을 지금 보여주면서 10% 이상 올라왔거든요. 이제 여기 한계치에 부딪힙니다. 지금 제가 빨간 라인을 조금 두텁게 지금 표시를 해놨는데 그게 뭐냐면 2650에서 2700 사이에 저항이 강력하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걸 뚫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강력한 모멘텀. 근데 있어요? 강력한 모멘텀이 없어요. 제일 중요한 미중에 대한 얘기도 3개월 유예되면서 이제 뒤로 밀렸죠.
네.
그러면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유형들은 하나도 없다는 거죠. 뭔가 호재성 재료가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은 이미 다 나올 건 나왔다. 그럼 저걸 뚫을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하나 있습니다. 수급. 즉 외국인들이 폭발적으로 매수를 해주면 되는데 그들도 바보 아닌 이상 이 자리에서 막 매수를 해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수급, 네.
다만 최근에 8일간 매수한 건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더 적극적으로 매수하려면 뭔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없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은 박스권의 논리에서 등락거듭되는, 그렇다고 뭐 크게 떨어질 일도 없어요.
네.
악재성 조건도 없으니까.
계속해서 박스로. 네.
그래서 박스권의 등락거듭이 이어지는 상황이 되니까 결국은 우리 모두가 얘기했던 섹터별 개별 종목 장세, 이런 장세가 전개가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순응하면서 가야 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그 수급 부분을 그러면 그 외국인의 동향을 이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근에 며칠은 좋았어요. 좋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워낙 그간 긴 시간 많은 양을 매도해 왔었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신뢰할 만한 매수 유입이냐라는 데에서는 아직까지도 의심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허해남 대표님, 외국인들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번 달은 이제 순매수를 유지하고 있지만 이제 그 지난달까지 뭐 9개월 연속 순매도를 기록했기 때문에 지금 5월 수준의 순매수를 가지고 외국인이 돌아왔다고 판단하기에는 아직은 섣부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긍정적인 면은 이제 양호한 수출 모멘텀, 그래도 주요 기업들의 긍정적인 1분기 실적이 외국인이 다시 한번 국내 시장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또 관심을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또 일방적인 약세를 보였던 이제 그 원달러 환율도 이제 장중 1,400원 아래까지 내려오면서 이제 어느 정도 원화 감매도 구간에서는 좀 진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 코스피 여직 추가적으로 코스피 외국인의 지분율이 지금 현재 역사적 저점 수준이기 때문에 좀 낙폭 과대인 부분은 이제 틀림이 없지만 앞서 이제 김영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코스피 코스닥 라인 자체가 작년 초반부터 형성했었던 이제 하락 추세의 상단에 딱 걸려 있습니다.
아, 네네.
따라서 좀 추가 상승 동력이 필요한 위치에서 아직은 좀 시원한 이제 수급은 시장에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하는가는 조금 더 지켜본다고 하더라도요. 지금 업종별로 보면 반도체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공략 대상이 반도체라는 건 좀 고무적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떻게 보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맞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표를 삼성전자 하나, 그다음에 하이닉스 하나 이렇게 해갖고 준비를 해봤는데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의 매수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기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네.
쉽게 얘기해서 삼성전자를 만약 외국인들이 200만 주씩 계속 매수를 해준다면 우리나라 지수 돌파합니다. 2700도 돌파해요. 그런데 절대 그럴 쪽이 아니고 조금 들어왔다가 다시 빠지고 들어왔다 빠지고가 계속되는데 이게 제가 그 표에 보면 5월 2일 날 1200만 주를 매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다.
그때가 매도 클라이막스였죠. 그때 종가가 54,300원이었어요. 지금 그때 이후로 조금 올라왔죠. 올라와도 치고 나가지는 못하죠. 왜? 더 이상의 수급이 안 들어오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SK하이닉스를 한번 보시면요. 이 표를 보시면은 거기에 내용들이 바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온 것이 보여집니다. 그럼 그런 상황에서 18만 원에서 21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이고 또 업종 대표주들 중에서 왜 못 간다 못 간다 했던 그 관세 영향을 받았던 현대차나 기아 이런 쪽들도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오는 게 눈에 보여지거든요.
네.
그렇다면 결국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 우량주들 이런 쪽이 우리 시장을 그나마 지탱해주는 반도체 쪽뿐만 아니라 그런 쪽의 흐름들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저희가 이제 주요 이슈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의 중동 순방한 그 이슈도 좀 잠깐 이야기 나눠볼까요? 이 때문에 뭐 기술주가 영향을 받았으니까 자세하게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AI 빅딜 이슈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향으로 미국의 기술주가 또 강세를 상당히 보였거든요. 이동우 대표님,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영향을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좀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하나 나왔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반도체와 AI 쪽으로는 이제 호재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시장 반등 시에 가장 이제 먼저 반등을 주도했던 부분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바이든 정권에서 규제했던 AI 칩 수출에 대한 길을 다시 열어주게 되었고요. 뒤이어 중동 순방에 따라서 이제 사우디와 6천억 달러 AI 칩 수출에 이어서 아랍에미레이트에도 이제 약 100만 개의 AI 칩 공급 추진과 AI 대규모 센터 건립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네.
이걸로 인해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뭐 경쟁업체인 AMD 그리고 AI 서버 전문 업체인 슈퍼마이크로 등이 반도체 관련주 반등을 이끌어냈고요. 특히나 이제 화웨이 AI 칩 규제를 하면서 엔비디아의 수출 길을 더욱 확대시켜주는 모습에서 엔비디아가 가장 먼저 빠르고 강하게 좀 움직였던 상황이었고요. 슈퍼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의 데이터볼트와 200억 달러의 규모 계약 발표에 급등을 좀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네트워킹 서비스 업체인 시스코 시스템 등도 미국의 기술주 등이 이제 중동 특수를 누릴 수 있다라는 전망이 점쳐지면서 강세를 좀 보였는데 결국 이제 트럼프의 지상 최대의 AI 쇼가 다시 예고되는 모습이었고 다음 주에 이제 그 대만에서 열리는 컴퓨텍스 2025에 다시 주목을 하게 되고 그 부분이 한 번 더 반도체와 전체 시장의 변곡점이 될 수 있는 구간을 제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다음 주에는 일단 빅테크 행사가 또 줄줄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기술주에 대한 관심을 계속 끌고 가도 될 것이냐 이 부분이 궁금해지는데요. 김진 대표님, 지금 어떤 접근법이 가장 유효하다고 판단하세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다음 주에 MS라든지 델 그리고 구글 등의 그 이벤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는 그 19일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의 그 기조연설을 시작으로 23일까지 대만에서 열리는 아시아 최대 IT 박람회 그 컴퓨텍스 2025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몇 년 사이 다른 박람회들도 대부분 그렇듯이 이 컴퓨텍스도 AI 기술과 솔루션을 소개하는 자리로 위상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목할 부분은 먼저 그 젠슨 황의 행보가 되겠죠. 19일 기조연설에 이어서요, 21일에는요, 전 세계 미디어들을 대상으로 간담회를 개최하는데요. 이 기간에 새로운 AI 칩 또는 기술의 공개 여부, 그리고 삼성전자 HBM3E에 대한 승인 관련 어떠한 발언이 나올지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또한 이와 함께 그 슈퍼마이크로가 AI용 최신 고성능 서버와 냉각 기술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삼성이 최근에 그 글로벌 공조기기 업체 그 플렉트 인수를 했다는 기사가 나왔죠. 이와 함께 그 AI 데이터 센터의 그 냉각 시스템과 관련해서 국내 증시에도 재차 관련주들이 부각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관련해서 그 AI 관련주로는요, 지지난주에도 관심주로 드렸던 한글과 컴퓨터와 플리토 그리고 사이냅 소프트가 여전히 좋아 보이고요. 또 냉각 시스템 관련주로는요, 워트와 GST 그리고 한중 NCS를 관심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서학개미가 애플보다 많이 매수한 종목이다라고 하죠. 바로 팔란티어 이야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연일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사실 얼마 전만 하더라도 고점 우려에 좀 휘청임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우상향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뭐 최고가 랠리까지 기대할 법한지 허해남 대표님 분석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뭐 당분간 상승 추세는 좀 지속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우선 최근 이제 미증시에서 나스닥이 다시 한번 강세장으로 이제 그 전환을 했습니다.
네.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AI 관련주들이 이제 이 역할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그 투자사의 호평으로 인해서 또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연속적으로 좀 사상 최고가를 이제 경신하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제 AI 플랫폼으로서 이제 팔란티어를 이제 시장 지배자로 이제 평가한다는 이제 언급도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AI에 대한 투자 심리가 회복되면서 소프트웨어 수요가 커질 것이라는 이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좀 시장의 주목도를 이제 향상시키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술적인 흐름에서도 이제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이번 주 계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결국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전고점 부근에서 충분한 수렴 기간까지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돌파한 자리는 이제 저항 영역에서 이제 지지 영역으로 단기 지지 라인으로 이제 형성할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네요.
네, 결국에는 이제 신고가 경신 추세에서는 결국 이제 익절가를 올리면서 대응해야 되는 건데 결국 그 돌파한 자리의 지지력을 확인하면서 좀 추세로 같이 좀 끌고 가는 전략도 이제 유효하겠습니다.
네. 네, 이슈가 되고 있는 섹터와 종목 이야기, 금주 상황들을 좀 정리해봤고요. 다음 주 전망 자세하게 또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국내 증시가 본격적인 조기 대선 레이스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종목으로 관련해서도 정책별로, 테마별로 또 변동성도 나타나고 있고 여기에 대한 어떤 경각심도 필요해 보이는데 이동우 대표님께 먼저 좀 여쭤보도록 하죠. 투자자분들에게 조언이 필요하다면 어떤 점을 좀 유념해야 한다 말씀 주실까요?
뭐 일단 지난번 방송에서도 이제 정책 테마주를 할 때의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은 뒤늦게 이제 추격 매매를 한다라는 게 문제이지, 지금처럼 이제 조기 대선이나 뭐 미국과의 관세 협상 전에 시장 이벤트가 좀 부재할 때 그 영향력을 좀 부재한 상황에서 오히려 뭐 단기적인 수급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이 이 부분이라면 공략 포인트로서는 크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근데 공통적 정책으로 이제 꼽히는 부분을 지난번에 알려드렸고 이번에 다시 조금 정리를 해드린 부분이 그 부분들이 이제 아마 충격이 좀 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그 중에서는 AI가 이제 공통 핵심 분모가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내수 그리고 증시 활성화가 이제 핵심이 될 듯합니다. 그러니까 AI가 이제 미국에서 훈풍이 불었고요. 국내에도 AI 인프라 확보에 기술 경쟁력 확보에 나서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반도체와 신재생 에너지까지 추가로 매수세가 좀 붙고 있는 상황이고요. 위축된 소비에 이제 새 정부는 소비 진작이랑 저출산, 뭐 교육 등을 이제 다시 불을 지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제 상법 개정과 코스피 5,000포인트 공약, 그리고 배당 소득에 대한 5천만 원 비과세 등을 정치권에서 이례적으로 증시를 키우겠다라고 지금 밝히면서 중장기 관점으로도 어떻게 보면 친시장적인 경향이다 보니까 뭐 인맥 관련주나 그다음 뒤늦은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면 정책의 중장기 방향성과 수급을 고려한 선별 투자를 하시면 크게 나쁘지 않은 전략으로 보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김진 대표님께도 여쭤볼게요. 자, 다음 주 시장 대응의 관전 포인트, 전략적으로는 어떤 부분을 지금 주목할 필요가 있을까요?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제 큰 흐름으로 한번 저는 한번 짚어드리고 가보면요.
네.
지금 증시에 우리가 그 확실한 모멘텀이 없다고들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새 정부 출범이 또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개미 출신 대통령이라고 하죠.
네.
예, 그 후보의 그 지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잖아요. 뿐만 아니라 상대편 후보도 역시 증시 활성화를 굉장히 주장을 하고 있고, 그 때문에 그 상법 개정이라든지 앞에 말씀하셨던 그리고 또 value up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활성화된다면 증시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게 아닌가. 거기에 삼성전자 관련해서도 앞서 말씀드렸던 그 젠슨 황이 이번에 그 대만에서 발표할 그 삼성 HBM3E에 대한 부분들이 혹시나 나와준다면 이 또한 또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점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여전히 다음 주에도요, 여전히 그 정책 테마주의 순환매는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근데 인맥주는요, 데이 트레이딩 외에는 절대 매매 금지령을 제가 좀 내려드리겠고요.
조심하자.
네.
네.
절대 매매 금지입니다. 조심하는 정도가 아니고요.
금지인가요? 아예. 네.
대신 이제 정책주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책주도요, 주가 흐름이 연속성이 길게 이어지는 그런 모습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마찬가지로 금지해 주시고요. 눌림 시 매수 그리고 반등 시 매도하는 그 반복 매매를 짧게 짧게 해나가는 그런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결국 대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부각될 수 있는 그 테마에 집중을 하면은 큰 리스크 없이 좋은 결과를 얻을 확률이 높을 수 있는데요. 그런 테마로는요. 먼저 저출산 엔젤 산업 부분, 그리고 일자리, 그 로봇하고 아까 말씀하셨던 그 AI 등을 선택할 수가 있겠어요. 각 테마별 top pick 종목을 제가 좀 말씀드리자면요.
네네.
먼저 저출산 엔젤 산업 쪽은 에르코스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다음에 일자리 쪽은 데이원 컴퍼니, 그리고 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하이젠 R&M, 마지막으로 AI는 한글과 컴퓨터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하게 시황 분석부터 나눠봤습니다. 네 분의 의견은 투자의 참고 자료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은 그 책임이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항상 자신의 원칙에 맞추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또 주식에 대한 다양한 정보는 카카오 채널 필살기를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또 많은 내용 확인 가능하시다는 점도 함께 말씀드립니다.